중앙 봐봐, 중앙 봐봐. 콩벌레 뒤로 와보자. 콩벌레 뒤로. 콩벌레 뒤. 오른쪽 봐, 오른쪽 와보자. 이렇게 해줘.
얘들아 이거 그냥 일단 8번째까지 와볼래? 8번째까지?
오케이, 오케이. 곡전차 한 대, 한 대. 나머지 우리 성탑 대포 다 잡아. 외곽 있는 사람 성탑, 영내에 있는 성탑 대포 다 잡아.
내가 뭐야?
자, 릴, 거의 다 왔지.
공격함 팔고 싹 다 그냥 성탁 잡아봐.
올릴게 한번 올릴게. 카운트 줄게. 3, 2, 1. 지금 올릴게 올릴게. 아 우리 얼었다. 우리가 먼저 얼었다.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왼쪽으로 들어가, 왼쪽. 우리 올렸대, 우리가 올렸대.
걸어.
얘네가 들어온다, 얘네가 들어온다.
방어법 켜줄게.
내가 올렸어 올렸어. 들어가봐 올렸어.
한번 먹어, 한 먹어.
방어법 켰어.
먹어봐, 먹어봐. 크정션 넣었다, 여기.
아니 저쪽 좀 넣어줘.
야, 야, 야.
다리.
일 넣었어. 방어 한대 먹어봐, 한대 먹어봐.
상대 매혹 강의수 좀 넣어줘.
한대 원원 돌린 중이야.
강의수 아직도 없다. 저쪽 깔아줘야 돼. 우리한테 시간 하나만.
저트 바꿔줘, 저트 바꿔줘.
좀
나 좀 가자.
일반
바꿔줘, 좋아.
가자.
데가 없어.
타면 좀 깔아봐.
그런 식이다.
한번 떼어줄게.
오른쪽,
돌아가,
도망가봐.
오른쪽. 세번 오른쪽.
하늘, 저 성격이 꼭꼬무 잡아봐.
한테 저쪽 좀 깔아줘.
강의식 넣어놨어. 강의식 매혹 들어가 있는데.
자, 왼쪽으로 하자. X 와봐, X.
살짝 왼쪽 가봐 왼쪽 가봐.
먼저 안 맞게 X까지 와봐. X 못 간거 전하면 되겠다.
한번 더 걸었다.
우리도 올려줘 우리도 올려줘. 올리기 있는 사람 올려줘.
여기 쓸게. 진짜 오른쪽.
도망 나와봐. 집중해보자. 저쪽 좀 깔아줘.
지금 싹다 얘들아, 싹다 완식이야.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그래, 좀 깔아봐.
여기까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그럼 도도 한번 모아줄게.
X까지 들어가, X까지 들어와.
자, 이 생겼어.
일반 데가 막았어.
오케이, 별쪽 가봐, 별쪽 가봐. 별쪽 모았어. 한 번 더 모을게.
저쪽 강의수 신상 하나만.
좀 바꿔, 좀 바꿔, 좀 바꿔. 좀 바꿔.
원돈다 신상 하나만.
다 모았어.
달래 얘들아.
원원 돌리는 중이야.
몇 들어있다. 강의수 하나만.
딜하는 중, 지금 딜하는
다
강의식 넣어놨어
중이야.
올렸어.
강의식 넣어놨어.
수방 하나만 깔아줘.
목숨이 딜해봐. 계속 풀 받았어. 증폭 풀 받았어.
오케이, 지금 아페트 인상 하나 꺼내봐, 하나 꺼내봐. 못 들어오게 막아, 저기. 구멍 막아, 구멍 막아. 쭉 뜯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야 돼, 이번에. 쭉 밀어야 돼.
뚫린데 막아줘야 거야, 지금 아파트가.
네, 알았어. 오케이, 뒤에 올렸어.
가는 거 좀 먹으면서 갈게.
얘네 빼고 있어, 얘네 빼고 있어. 풀리면 와봐, 풀리면 와봐. 앞에 먼저 양지 돌려줘, 양지 돌려줘, 앞에서.
넣었다.
가면서 다 먹어줘, 가면서 다 먹어줘.
X까지 온 사람 양지 돌려줘, 양지 돌려줘. 오케이, 여기 먹었어.
방구 좀 까줘, 방구 좀 까줘. 방구 무적이야. 신났다, 방구.
오케이, 여기 막아, 여기 막아, 여기 막아야 돼.
아페트가 누구 아페트 오고
저 투석기 견제되나?
입구 막아줘 입구 막아줘.
투석기에서 수호탑 때리거든?
확인. 내고 나가자, 얘들아, 내고 나가야 돼.
추석에 이거 이거 다 날아봐.
아, 한 명만, 한 명만 저거, 한두 명만 방어성탑 계속 쏘면 돼, 그냥. 오케이, 앞에도 막아, 앞에도 막아, 앞에도 막아.
확인, 얘들아, 방어 성탑 좀 막아줘.
오케이, 막았어. 하나 막았고. 여기서 이제 양지 돌면서 버텨.
방어 성탑 좀 잡아줘, 얘들아.
쟤 못 들어, 어차피.
이거 다음 아파트 뒤에 스턴 시켜놔도 돼. 해놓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해도 돼, 해도 돼. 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깨지면 바로 대줘.
지금 투석기부터 까야 되거든, 투석기. 투석기 좀 까볼래? 총 써, 지금 총 다 써, 총 다 써.
얘네 우측 들어온 거야, 우측 들어온 거야, 지금.
아, 모아줄게.
총 다 써, 총 다 써.
파란색, 파란색가 준비 좀 해봐.
수방 하나만.
파란색가 준비 해봐.
일어나서
일반 데가 하나만.
파란색
총.
매우
넣어놨어.
매혹 넣어놨어.
잡아인 사람 다 써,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매우 한번 넣어줘, 얘들아.
잡아인 사람 다 써.
파란색, 좀 넣어봐.
저틈 바꿔달래 저틈 바꿔달래.
매혹 들어가 있다.
아니요.
강의식 들어가 있다,
강의식 넣어놨어.
땡겨 먹어, 땡겨 먹어, 땡겨 먹어.
얘네.
해봐.
얘네 매혹 강의식 들어가 있다. 지금 딜 타이밍이야.
하트 뒤에서 땡겨, X에서 땡겨 먹어, X에서 땡겨 먹어.
아, 계속 해봐. 수방 깔아주고.
좀 끊어주고.
지금 형도 앞에 뛸게. 형도 앞에 떴다.
또 양재 한번 들려줘.
막 올려놨다.
매혹 지어졌다. 매혹 지어졌다. 매혹 지어졌다. 강의식 안 온다.
매혹 하나만 지어줘.
강의식 안 온다.
고방 가봐. 좀 깔고.
중이야.
매혹 안 들어가고 강의식 안 들어갔다. 또 들어가 있는데.
지금 매혹 넣었거든. 한번 딜해보자 다시. 3, 2, 1 지금 들어갔어 들어갔어.
강의식 넣었다. 매드 들어가 있다, 지금. 지금 빡세, 지금 빡세, 지금 빡세.
전부하는 중이야, 얘들아. 오는 거 그대로. 얘네 우리 포탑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마무리 지어봐 마무리 지어봐. 소탑 쪽 들어온 거 소탑 쪽 들어온 거.
가서 한번 모을게, 지금 모을게, 하트 줄게.
하피쪽
나이스.
모았어.
매혹 좀 넣어줘. 매혹 들어갔다. 원 들고 있어.
하트 X 모았거든. 여기 먹어봐, 여기 먹어볼래? 3개 모았어.
강의식 강의식
매우 한번 봐, 매우 한번 봐.
한번 해봐.
나이스. 매혹 강의식 다 들어갔다.
야, 앞으로 먹으면서, 먹으면서 가, 먹으면서 가, 이제 먹으면서 가.
해적 들어갔다. 해적 가야 돼, 이제.
7번 따봐.
저쪽에도 매혹 넣어놨어.
이제 S 별 한번
형 모았어.
들어가 있어.
모아볼래? 별 한번 모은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테 시간 하나만.
별쪽 가봐, 별쪽 가봐.
한테 매혹 들고 있어.
별쪽 가봐, 별쪽 먹어봐, 별쪽 먹어봐, 별쪽
강의식 넣어놨어. 이거 먹어봐.
일반 데가 나온다.
먹어봐.
얘 계속 일산다.
여유되는 일로 번 하나만.
축가, 축가, 축가.
아까 넘어와줄게, 지금 그러면.
엄지, 한 명 탱커 가능한 사람 저기서 결계 좀 쳐줄래?
지금 모아놨어.
아까 헐브 하나만 하나만 좀 와줘.
그 앞에서 그냥 주각 안 해도 돼. 싸도 안 싸도 돼.
네, 매혹 나 하나 넣어줘, 하나 넣어줘.
그냥 와. 그냥 놓고 와, 놓고 와.
네, 우측 끝에 모였다 지금 9번 쪽에
하트 놓기만 하고 와봐.
한타 앞에 치고 나가자.
9번 쪽에.
4, 2, 1. 지금 세 번째 봐, 세 번째, 세 번째 봐봐, 세 번째 봐봐.
오케이, 저템 깔았어. 지금 저템 깔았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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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강의충 넣어놨다. 강의충 넣어놨어.
엑셀 저템 깔았어. 우리 저템이야.
방침 하나 넣어줘. 방침 하나 넣어줄게.
통 하나 넣었다.
매혹도 넣어놨다.
하트 한 번 더 모을게.
방침 넣었다.
저템 깔았어.
배진, 도망 끌었다.
지금 땡겼어. 차발 걸렸어.
배진 50초야. 배진
도 넣어놨어.
매워만 물어줘, 매워만 물어줘.
오케이, 지금 한 번 다 모았다.
아저씨들 하나.
최대 넣었어, 지금.
딱딱하게 죽여 지금.
아, 전차, 저기 전 농가 쪽에 전차 다 뺏긴 것 같거든.
또 가면서 먹어봐. 내가 넣었어.
저기 한번 빼줘야 될 것 같아.
넣어놨다. 뭔가 확인. 일자들 봐줘.
자기 전차 주인이 빼봐.
저기서 지금 전차로 포탑 깨고 있어, 지금 다.
전차 주인이 봐봐.
전차 뺏겼으면
그래, 왔다.
넣어놨다. 일자들 전차 먼저 처리하고 와줘.
하는 고각이야?
일자들이.
밖에서 고각 하나 있어, 지금. 쟤네 고각 한 대, 두 대.
여기서 지금 뻥일 수 있거든? 전차 먼저 해줘.